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랑아 안타까운 마음만 놓고 놓는다. 기적소리 낮은 밤에 아싸라 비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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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탁 들고 비약 비약 개다리 들고 멍멍멍.
굵어 좋네.
야! 저거 하나 줄래? 큰 봉투 하나? 쓰레기.
응.
그래? 하나만 꺼낼게.
살며시 빼.
응. 아니 그냥 우리 엄마 하나 줬다 그래. 아이.
응. 하나 빼, 살며시 빼.
아니, 살며시 안 빼면 뭐 집까지 걸 뭘 어떻게 빼.
형태 안에 들어줄게.
야, 형태를 없어져야 빼지. 거짓말 여기다 버릴 게 뭐가 있냐 쓰레기를?
사무실은 그 정도는 버려야지.
목아줌마가 하긴 뭐 이거 쉬고 있냐?
그건 그래. 그래도
아니 그냥 솔직하게 말해. 엄마가 하나 쓸 게 있다 그래서 줬다고. 아 뭐 그 여자가 뭐 집 가진 게 또 뭐 안 그러면 어떡할 거야.
나 지금 먹방 찍고 있다?
진짜?
어. 아니야.
어디다가?
아니, 올리는 건 아니고
저 뭐냐? 둘이?
부부야.
아니 김치 하나 놓고 노숙 잡아먹냐? 그래 이거 하나면 돼. 왜냐하면 쓸 데가 있어. 잘 뒀다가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.
면역력 필수 시대.
그거 하나 줬으니까 쓰레기 치워줄게.
삼천 원이다.
어, 내가 뭐 삼천 원이 없어서 그러는 거니? 누구보다 돈 많아.
야식이. <gasps> 광고비 삼천만 원 받아? 씨.
야야, 그런 거 부러워하지 마. 쟤네들 속 위장을 그렇게 버린대.
스팸 한 통하고 삼 분 햄버거 스테이크 두 개가 있어요.
저렇게 처먹고 토해대서.
여기 동그란 거 있는데 삼 분 미트볼 두 개예요. 삼 분 쇠고기 카레 두 개, 삼 분 쇠고기 짜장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.
뭐 위장병 환자 라면 있냐?
배추김치하고 채소하고 햄버거 이렇게.
맛있어?
음.
잘 먹게요. 음. 이번에는 삼 분 쇠고기 카레를 먹어볼게요. 카레도 맛있고 잼도 맛있어요. 카레는 오뚜기가 좀 유명하지 않습니까? 물론 삼 분 카레이기 때문에 인스턴트 느낌이 나긴 하지만 굉장히 많이 먹어본 익숙한 그런 느낌이에요. 미트볼.
아, 이건 진짜 잘했다.
음. 미트볼 맛있네. 음. 고기가 되게 부드럽고 소스에 막 야채 같은 걸 많이 넣었나 봐요. 그래서 야채 느낌도 굉장히 많이 올라옵니다. 맛있어요. 이번에는 햄을 또 보도록 해볼게요.
와, 확실히 이 스프는 너무 맛있어요. 질리지 않는 중독적인 맛.
엄마 벌써 세탁기를 돌려?
에?
하긴 이 시간에 엄마도 어디 갈 때 세탁기 돌리지. 어느새 벌써 일곱 시네?
어머.
밥 통째 놓고 밥을 처먹어. 아유, 증기밥 통째에 밥을 놓고. 아, 저걸 다 처먹는단 말이야? 쇠고기 짜장도?
어.
저기 저 본 거야 지금?
어허.
아유, 저런 식충이 같은 놈 새끼. 아유, 저 사람이 아니야.
근데 또 미트볼 또 저렇게 뭐, 뭐 풀어놓으니까 또 맛있어 보인다, 야.
안 맛있어. 달달해가 너무 달아.
아니, 어제 마트를 가니까 어떤 아저씨가 진짜 저만큼 사가더라고. 삼 분 짜장 그런 거를 좋아하나 봐.
에휴, 그 혼자 사는 것도 저걸 밥 비벼 먹으려고 그래. 김치 하나 놓고. 아빠 저런 거 해주면 밥상 뒤집어 엎을걸.
왜? 성의 없다고?
음. 네 아빠는 접시에 딱딱 담아줘야지 플라스틱 통 저렇게 픽 놔주면
에이, 그렇지. 그건 그렇지.
막 뭐라 그래. 근영이는 먹는 거에 민감해. 아휴, 징그러운 새끼. 저 언제 다 처먹으려고 저.
끝.
음.